형, 그 스타트렉 오리지널 있잖아. 그거 도대체 무슨 내용이야? 그냥 우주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너 딱 오해하고 있네. 맞긴 한데 그 안에 다 있다. 오리지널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지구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된 미래. 이제는 우주의 문제를 만나러 가는 탐사선 이야기야.
그래서 뭐? 괴물 만나고 총 쏘고 그러는 거야?
야이, 그냥 외계인 두들겨 패는 이야기였으면 벌써 망했지. 이건 커크 함장과 스팍이 우주에서 경험한 철학 토론이자 감정과 이성, 인간성과 문명 충돌 이야기라고 보면 돼.
그럼 시작부터 얘기해봐. 어떻게 출발하는데?
자, 주인공은 커크 함장. 우주 연방 소속 탐사선 USS 엔터프라이즈호의 선장이야. 그 옆엔 스팍이라는 외계 종족이자 부함장이 있고, 의사 맥코이, 조종사 술루, 통신장교 우후라, 기관장 스코티 등 믿음직한 팀원들과 함께 5년간 우주 탐사 임무를 맡은 거야.
그래서 어디로 가는데?
미지의 별, 새로운 생명체, 그리고 예상 못한 사고들. 매 회마다 행성에 도착하면 거기선 사람이 신으로 추앙받고 있거나, 문명이 중세 수준이거나 반대로 너무 진보돼 있어서 인간이 위협받거나, 가끔은 외계 존재가 인간을 시험하거나, 아예 사이코 외계인이 있는 곳도 있어.
오, 흥미진진한데?
그렇지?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결정의 순간이야. 우리가 개입해야 하나? 이 세계는 그냥 놔둬야 하나? 여기서 터지는 게 바로 Prime Directive. 연방의 최고 원칙이지. 미지 문명에 절대 개입하지 마라. 근데 커크는 맨날 그걸 어겨.
이야, 그럼 잘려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야. 논리적인 스팍은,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
감성적인 맥코이는,
사람이 죽는데 어떻게 외면해요?
커크는 그 둘 사이에서 고민하고 책임지고 결국 행동해. 이게 매 회차의 중심이야. 우리는 옳은가? 이 질문.
그럼 악당도 있어?
물론이지. 대표적으로 클링온 제국, 무력과 명예의 전사 종족, 그리고 로뮬란, 정치와 음모의 제왕들. 근데 이것도 단순하지 않아. 처음엔 싸우지만 점점 그들도 입장이 있고 문화가 있고 철학이 있다는 걸 알게 돼.
와, 그냥 우주판 국제정치네.
정확히 그거야. 게다가 스팍은 감정 없는 듯하지만 안에서 갈등하고, 커크는 나는 리더다 하면서도 늘 외로움과 부담에 시달리고, 맥코이는 늘 떠들지만 누구보다 사람을 걱정하지. 이 셋이 서로 부딪히면서 매회마다 철학 드라마를 찍는 거야.
오케이, 근데 결말은 어떻게 돼?
크크 결말? 없어. 시즌 3 마지막 화에서 커크 몸을 바꾸려는 여자가 나오는 괴상한 사건으로 끝나고 다시 항해하자 하고 또 우주로 출발해. 그래서 이 시리즈는 끝난 게 아니라 계속되는 항해의 일부인 거야.
헐, 진짜로 그냥 계속 항해합니다로 끝나는 거야?
그래. 왜냐면 이건 결말이 중요한 이야기가 아니야. 질문이 중요하지. 인간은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을까? 문명 간 충돌은 피할 수 있을까? 감정 없는 존재는 더 윤리적인가? 이 질문을 던지는 이야기가 바로 스타트렉 오리지널이야.
와, 이제 알겠다. 이건 우주에 간다고 해놓고 인간 얘기하는 이야기네?
딱 그거다. 우주를 항해하면서 결국 인간을 다시 발견하는 이야기. 그리고 동생아, 우리는 새로운 생명과 문명을 찾아 이전에 아무도 가보지 않은 곳으로 간다, 이거야.